오늘 PCE가 나왔습니다. 연준이 사실 가장 중시하는 물가 지표인데요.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PCE입니다. 근데 근원 PCE는 5개월 만에 가장 높게 나왔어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예상치에 부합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전문가 예상치에 부합했다는 얘기는 뭐 아주 경천동지할 정도의 수준은 아니란 얘기인데, 그래도 연준이 정책 목표로 관리하는 인플레이션 수치가 2%거든요. 2%보다 훨씬 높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문제가 있다라고 누구나 이제 보고 있죠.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이제 sticky하다, 인플레이션이 sticky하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. 일단 9월에 FOMC, 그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통화정책회의에서 아마도 기준금리 인하는 예정대로 아마 예상한 대로 이루어질 것 같은데, 1년에 한 두 번 정도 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1년에 한 번 정도로 아마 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넣을까요?
네.